승리호 예고편 뇌피셜 영상입니다. 먼저 승리호 공식 예고편을 보시고 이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예고편에서 저한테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배우 유해진이 모션 캡처 연기를 한 작살잡이 로봇이었는데요. 일단 유해진 씨가 연기를 했다는 부분에서 이 예고편을 본 모두가 아, 개그 담당이구나 하셨을 겁니다. 이 예고편을 보다 보면 이 작살잡이 로봇이 항상 위험한 일은 나만 시킨다는 대사를 하는데요.
맨날 위험한 건 왜 나야?
우주선을 타고 가다가 가장 위험한 것, 그건 바로 우주선 바깥으로 나가는 일이겠죠. 예고편을 보면 이 작살잡이 로봇이 우주선 밖으로 나가 우주선 위에 서서 작살을 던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선장 역의 배우 김태리의 대사,
비켜라, 이 무능한 것들아. 저건 내 거다.
그리고 그 직후 들리는 영어 대사들. 이 대사들을 통해 이 우주에는 쓰레기를 주워다 파는 우주청소부가 단지 주인공 일행들만의 직업이 아닌 꽤나 많은 이들이 몸담고 있는 굉장히 성업 중인 사업이란 걸 알 수 있죠. 아마 이 작살잡이 로봇은 이러한 치열한 쓰레기 선점 경쟁에서 이 우주 쓰레기들을 먼저 찜하는 역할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 학창시절에 침 바르면 다른 친구들은 못 먹는 것처럼 작살로 먼저 찍어서 다른 청소부들은 이 쓰레기를 가져갈 수 없게 하는 게 이 작살잡이 로봇의 역할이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자, 그런데 보통 다른 SF의 세계관을 보면 로봇은 인간의 말을 잘 듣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요. 인간을 이롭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로봇이 만들어지고 행동해야 한다는 아이작 아시모프의 로봇 3원칙을 거의 대부분의 SF가 기본 바탕으로 깔고 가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 유해진의 목소리를 한 작살잡이 로봇은 결국엔 시키는 건 다 하면서도 꼭 사람의 말에 토를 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맨날 위험한 건 왜 나야?
입 좀 다물어.
난 입 벌린 적이 없는데.
거기다 반말까지 하는 걸 봐서 본인은 로봇이지만 그 위상은 인간과 동급이라고 생각하는 캐릭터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고편에 등장하는 다른 캐릭터들의 의상은 딱히 별다른 게 없죠. 그냥 우주를 배경으로 한 SF물에서 쉽게 볼만한 그런 옷들입니다. 낮은 채도의 칙칙한 옷들 뿐이죠. 하지만 이 작살잡이 로봇만큼은 다양한 디자인에 화려한 원색에 가까운 옷들을 이 짧은 예고편에서만 수없이 갈아입고 나옵니다. 목욕이 필요 없는 로봇이 심지어 샤워 가운까지 입고 나오네요. 여기에는 이 작살잡이 로봇의 인간성을 보여주는 연출 의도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고편 중간에 돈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도 보여주는데요.
돈이 되는 꼬마란 말이야.
아마도 원래는 로봇이 아닌 인간이었거나 혹은 기술의 발전으로 많은 돈을 모아 인간이 되는 개조를 받고 싶어하는 그런 로봇 캐릭터가 아닐까 예상해봅니다. 자, 그리고 예고편에서 주요하게 다루는 이 어린아이의 모습을 한 대량 살상무기. 송중기가 연기하는 조종사 캐릭터는 이 아이를 팔아버리자고 하는 것 같은데요.
그 폭탄을 되팔아보겠다. 안 돼. 정의롭지가 못해.
뭔 개소리야?
송중기 포함 이 승리호의 탄 이들이 모두 거친 악당 같은 느낌이지만 이 영화는 주인공이 송중기입니다. 주인공이 송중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송중기가 연기하는 이 주인공은 초반에 잠깐 이 아이를 비싼 돈을 주고 팔아버리려 하는 모습을 보여주겠지만 정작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그런 내용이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예고편에서 보여지는 송중기의 우측 어깨를 보면 패치가 있는데요. 이 오래되어 보이는 허름한 옷이 군복이라고 할 때 저 우측 어깨의 패치는 군인의 소속을 나타내는 것이겠죠. 이를 확대해보면 푸른색 바다와 초록색 대륙이 보이는 지구와 붉은색과 노란색으로 그려진 화성이 마주보고 있고 그 사이에 날개를 펼친 두 대의 우주선이 서로 교차하여 비행하는 모습이죠. 이는 지구와 화성의 연합을 나타내는 패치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작품에서 송중기는 뛰어난 실력의 조종사로 등장할 겁니다. 아마 쓰레기나 줍고 있기엔 아까운 그런 조종 실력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아마도 왕년에는 소속되었던 지구 화성연합부대의 에이스 조종사였지만 어떤 중요한 작전의 실패로 불명예스러운 퇴역을 하게 되고 생활고에 시달리게 되면서 이렇게 쓰레기를 주우며 살게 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 그 작전의 실패 원인이 상부의 부당한 명령으로 무고한 사람들이 많이 죽게 될 상황이 되자 따뜻한 마음을 가진 송중기가 명령 불복종을 한 일이 아닐까 감히 예상해봅니다. 자, 그리고 김태리가 연기하는 선장입니다. 처음에 이 예고편을 보고 가장 나이도 어려 보이고 체격도 작은 김태리가 어떻게 이 험한 일을 하는 승리호의 선장이 될 수 있었을까 했는데요. 그런 의문도 잠시 예고편에 나오는 이 장면으로 빠른 수긍을 할 수 있었습니다. 겉보기와는 다르게 상당한 전투력과 담력을 가진 캐릭터로 보입니다. 승리호의 서열은 철저하게 힘과 실력으로 결정되는 걸로 보여지네요. 이 작품 승리호에서 조종사 송중기가 화려한 비행 액션을 보여준다면 김태리는 화끈한 맨몸 액션과 폭발적인 미래 총기 액션을 선보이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그리고 진선규가 연기하는 기관사 캐릭터는 겉으로 보이는 외적 모습과는 달리 굉장히 섬세한 성격의 소유자로 보입니다. 키우는 화분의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자 적잖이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자기 주장 강한 승리호 일행들 사이에서 보이는 것과는 달리 여리고 착한 성품이라는 반전을 가진 캐릭터로 여러 장면들에서 웃음을 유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리고 예고편에 등장한 주인공 캐릭터들을 보면 모두 다 어깨나 상체에 파란색 불빛이 나는 어떤 물건을 부착하고 있습니다. 단 작살잡이 로봇만 빼고요. 다른 장면을 볼까요? 우주선 내부가 아닌 바깥 우주공간. 우주복을 입고 있는 인간 주인공들에게 우주선 내부에 있을 때는 보였던 이 장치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주선 내부에서 기관사 진선규가 헬멧을 쓰고 있는 장면을 보면 옆에 있는 송중기의 팔에 이 장치가 붙어있는데 반해 진선규는 이 장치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주 공간에서의 활동에 제약이 없는 로봇은 아예 이 장치를 부착하고 있는 장면이 없다는 점, 인간 주인공들이 우주공간 유영을 하기 위해 우주복을 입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 장치가 보이지 않는 점, 우주선 내부에서 진선규가 우주복 헬멧만 쓰고 있는데도 이 장치가 보이지 않는 점을 보았을 때 이 장치는 생명유지장치 내지 우주복의 축소 형태 혹은 우주공간에서도 동료들끼리 통신할 수 있게 하는 장치가 아닐까 예상해봅니다. 예고편을 보면 잠깐 지나가는 뉴스 화면이 있습니다.
The innocent face masks a deadly weapon. The robot is highly lethal, extremely dangerous.
예고편의 이 아이가 사람이 아니라 실은 대량 살상 무기인 폭탄일 수 있다는 내용의 장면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뉴스의 아래 자막을 보면 앞부분의 단어는 가려져서 안 보이지만 화성과 UTS의 무언가가 다음 주에 완료될 것이라는 자막이 보입니다. 자, 화성. 많은 우주를 배경으로 한 SF 제품에 꼭 나오는 행성이죠. 화성은 지구 다음으로 미래의 인간이 살아갈 식민지 테라포밍 최우선 순위의 행성입니다. 며칠 전에 동료 영화 유튜버이신 리뷰영이님께서 우주 쓰레기로 인해 지구가 멸망할 수 있다는 내용의 영상을 올렸는데, 주인공들의 직업이 우주 쓰레기를 줍는 우주 청소부인 걸 봐서 아마 이 2090년대에는 우주 쓰레기가 심각한 문제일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황폐해진 지구를 떠나 인류는 화성이나 우주에 식민지구를 만들었을 걸로 예상되는데요. 아직까지는 이 UTS가 무엇인지 확실히는 알 수 없습니다. 일단 이 다음 자막부터 살펴볼까요? 잔인한 검은 여우들이 인질을 죽였다는 자막이 보이죠? 처음엔 이 자막을 보고 검은 여우가 우주에 사는 외계 동물일 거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잘 보면 여기서 인질을 죽였다는 의미의 단어가 execute, 처형하다로 쓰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처형이란 건 잘잘못을 따져 벌하기 위함과 또 이 죽음으로 다른 이들에게 본보기 삼기 위함이란 분명한 목적이 있는 행동이죠. 이 처형이란 것은 인간과 같은 지성체만이 할 수 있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잘 보면 이 블랙폭시스의 앞철자가 모두 대문자인 걸 알 수 있죠. 이를 통해 우리는 이 블랙폭시스가 고유명사란 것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Foxes라는 것을 보니 이들의 수가 복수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본보기를 보이기 위해 인질들을 처형하는 여러 명의 사람들, 언뜻 현실의 중동지역 무장단체들이 떠오릅니다. 1972년 뮌헨 올림픽에서 이스라엘 선수단을 상대로 테러를 일으킨 테러 집단이 검은 구월단이었는데요. ISIS를 비롯한 이슬람 무장 세력들은 그들의 활동에 언제나 이 검은색을 내세우고 있는데, 아마도 빠르게 자막으로 지나가는 이 인질들을 처형한 블랙폭시스는 현실의 무장단체인 검은 구월단 내지 ISIS의 영향을 받아 창작된 승리호 세계관만의 무장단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블랙폭시스 바로 다음으로 지나가는 자막을 보면 UTS의 수상이 강력하게 블랙폭시스를 비판했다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수상이 있다는 것을 통해 우리는 이 UTS가 이 승리호 세계관의 정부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러한 수상이나 식되는 인사가 한낱 짐승인 여우를 비판한다는 뉴스가 나오는 건 말이 안 되겠죠. 이때도 보면 블랙폭시스의 자막이 대문자 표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종합적으로 볼 때 우리는 이 블랙폭시스가 한 정부의 수상이 직접 공식적인 비판 성명을 할 정도로 악명 높은 인질살해 무장단체일 것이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량 살상 무기 아이, 제 예상에 이 아이는 UTS가 블랙폭시스들을 날려버리기 위해 만든 함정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먼저 예고편에서 주인공들이 이 아이를 처음 발견하는 걸로 보이는 장면을 확대해보면 UTS라는 글자가 우주선에 작게 보입니다.
여기서 이를 통해 우리는 이 대량 살상 무기인 아이가 UTS에서 만든 무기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예고편을 보면 주인공들이 이 아이가 대량 살상 무기인 줄 모르고 그냥 생각 없이 데려왔다가 뉴스를 보고 이 아이가 대량 살상 무기란 걸 알고 기겁하는 장면이 나오죠. 자, 그렇다는 건 UTS가 이 대량 살상 무기를 분실하고 나고서 뉴스에서 이 아이가 대량 살상 무기라고 전우주에 알린 셈이 됩니다. 마치 이 분실한 대량 살상 무기를 발견한 자가 누가 되었든 그 아이가 평범한 아이가 아니라 엄청난 폭탄이란 걸 알리려고 하는 의도가 다분한 것처럼요. 자, 이런 상황인데 이렇게 대량 살상 무기라 불릴 정도의 비대칭 전력을 가장 바라는 세력은 어디일까요? 그렇습니다. 정부를 상대로 자신들의 어떠한 목적을 관철시키려 무장투쟁을 벌이는 세력이겠죠. 바로 블랙폭시스입니다. UTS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블랙폭시스가 큰 골칫거리일 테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제거하고 싶을 겁니다. 이 대량 살상무기 아이를 누구라도 주워갈 수 있는 곳에서 일부러 분실하고 뉴스에는 이 아이가 가공할 위력의 폭탄이란 것을 대대적으로 보도. 그렇다면 이는 이를 가장 원하는 블랙폭시스로 자연스럽게 흘러 흘러 가겠죠. 골칫거리 반정부 단체를 소탕하기 위해 힘들게 찾을 필요도 없이 UTS는 최고의 살상력을 가진 폭탄을 블랙폭시스의 본거지에 쉽사리 가져다 놓을 수 있는 겁니다. 아주 개꿀 작전이죠. 그런데 이 계획에 이 영화의 주인공들이 끼게 되면서 이 영화 승리호의 이야기가 펼쳐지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제일 먼저 쓰레기를 줍다가 UTS의 대량 살상무기 아이를 발견한 승리호 선원들이 이 아이를 비싼 값으로 블랙폭시스나 UTS에 팔아넘기려다 마음을 고쳐먹고 아이를 살리기 위해 블랙폭시스와 UTS 군대와 맞서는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사실 지금까지 한국은 우주를 배경으로 한 SF 작품의 불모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 판타지나 SF 장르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 승리호라는 작품의 존재가 정말 반갑기만 한데요. 근미래를 배경으로 한 우주 활극 승리호가 세계에 한국도 마음먹으면 SF 잘 만들 수 있다는 걸 알리는 신호탄 같은 작품이 되어주었으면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저의 승리호 예고편 떡밥 분석과 뇌피셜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한국형 SF 활극 승리호의 개봉을 목 놓아 기다리고 있는 Minhoaurs.